안녕하세요, 유레카모터스 석환 대리입니다. 이번에 보실 차량은 SM6 이 점 영 GDe SE 차량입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에 등록된 이천이십 년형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이 차량 큰 장점은 일 인 신조의 보험이력 영 원이라는 거, 추가 옵션으로는 르노의 필수 옵션이죠. S-LINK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엔카 진단, 차차차 진단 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함께 보러 가실까요? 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램프 전혀 깨짐 없고요. 범퍼나 그릴에도 손상 보이지 않는 깨끗한 상태입니다. 타이어 휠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타이어도 약 칠십 퍼센트 남아서 굉장히 양호하고요. 휠 상태도 깨끗합니다. 측면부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문콕이나 dental 부분 전혀 없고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광도 잘 살아 있습니다. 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SM6 GDe 레터링 확인되고요. 트렁크는 수동 트렁크입니다. 어, 버튼만 눌러도 끝까지는 올라가요. 안쪽에 보시면은 어, 에스엠식스답게 굉장히 넓은 공간 자랑하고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히트도 다 들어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와 봤습니다. 키로수 팔만 사천칠백칠십칠 킬로미터 확인됩니다. 경고등 뜨는 거 없습니다.
핸들 상태 확인하겠습니다. 핸들봉 엄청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식이기 때문에 어, 버튼 까짐이나 뭐 가죽 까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핸들 왼쪽으로 핸들 열선 버튼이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확인하겠습니다. S-LINK 옵션이 추가된 차량으로 넓은 화면 보여지고 있습니다. 터치식으로 화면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르노는 S-LINK가 정말 필수입니다. 밑에 보시면은 열선 시트 동승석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기어봉 가죽 까짐 전혀 없고요. 이쪽에 수납 공간 되어 있습니다. 후진 기어 넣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잘 작동됩니다. 기어봉 옆쪽으로는 수납 공간과 함께 유에스비, AUX 연결 가능합니다.
차량의 키는 총 두 개입니다. 기어봉 밑으로는 컵홀더 두 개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버튼이 있습니다.
시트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연식도 오래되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실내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살펴보겠습니다. 시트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가운데에 송풍구 장착되어 있습니다. 밑에 코일 매트도 깔려 있습니다.
지금까지 SM6 이 점 영 GDe SE 차량 살펴보았습니다. 엔카 진단, 차차차 진단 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 일 인 신조의 보험 이력 영 원이라는 큰 장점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가 조금 있는 편이지만 어, 전 차주분께서 어, 멀리 출장용으로 사용하셨기 때문에 어, 고속 주행하셔서 오히려 좋은 차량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 궁금하신 부분 위쪽으로 연락 주시고요. 밑에서 가격 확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유레카모터스 석환 대리였습니다.